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 밤사이 많은 눈이 내려 출근길 교통이 혼잡을 빚었습니다. 경기 내륙에는 오늘 밤 또 한 차례 눈이 내리고 특히 영동 지역에는 내일까지 많은 눈이 올 것으로 예상돼 교통 안전 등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공의 이탈 등 의사 집단 행동으로 환자들의 피해 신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해 피해가 발생하면 병원이나 의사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데 인과관계 입증 의무가 환자에게 있어 실제 배상을 받기까지는 넘어야 할 관문이 많습니다. 미국 앨라배마주 법원이 냉동 배아도 사람이라며 폐기할 경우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해당 판결 이후 난임치료병원에서 체외 인공수정이 가능한지를 두고 큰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 일본 이시카와현에서 발생한 강진으로 시카 원자력발전소 인근에 있는 방호시설 21곳 가운데 6곳에서 손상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모든 방호시설의 수도 공급이 끊겼고 발전기 가동이 멈추거나 정화조 피해도 발생했는데 방호시설 2곳은 복구가 불가능해 폐쇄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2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먼저 눈 소식입니다. 중부와 경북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밤사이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밤사이 서울에는 최고 13cm, 강원 산간에는 30cm가 넘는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서울과 경기에 내려졌던 대설주의보는 오전 9시에 해제됐지만 중부와 경북에는 대설특보가 남아있고 대설위기경보 주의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수도권과 강원 내륙에서 점차 눈비가 그치겠지만 밤에 경기 내륙에는 또 한 차례 약한 눈이 내리고 영동 지역에는 내일까지, 남부 일부와 제주도는 휴일까지 길게 눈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오늘 서울 낮 기온은 영상 4도로 오르지만 내일 아침 다시 영하 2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낮 동안 눈이 녹더라도 밤이 되면 다시 얼어붙게 되는 만큼 교통안전과 미끄럼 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에서도 많은 눈이 내려 곳곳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흘째 이어진 기습적 한파와 폭설에 베이징 등 주요 도시들이 마비됐는데요. 오늘도 그 여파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신웅진 기자입니다.
주유소 기둥이 맥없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사고 직전 이 지역에 폭설이 내렸으며 다친 사람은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장쑤성 수첸현에서는 제1인민병원의 지붕이 붕괴했습니다. 병원 측은 거센 우박 때문인 것 같다고 보고했습니다.
갑작스러운 한파와 폭설로 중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국 중앙기상대는 한파와 강풍, 결빙, 대류성 기상, 국지성 강수, 안개 등 6개 부문의 경보를 사흘째 발령했습니다.
设置了这
截至今早6点，山东全省 16 个地 市均出现
남부지방은 대부분 저온 현상이 일어나 기온이 평년보다 6에서 12도
第一时间启动了预案，包括在一些国省
出现
내려가고
道通往西北
降雪，平均降雪量6.3毫米，多地有
구이저우성과 후난성 등에서는
可能
明显积
20도 이상 떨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有警车开 道，后面是吹雪车、铲雪车、雪车会根据 高速公路的情况进行一个
산둥성과 허난성 등 중동부 지역과
截至今天上午
调整。
충칭시, 쓰촨성 등 서부 지역에는 3에서 7cm, 많게는 10cm 이상의 눈이 예보됐습니다.
10点，内 蒙古境内16条9条国省干线实施临时交通管制。内蒙古气象台预计， 明天内蒙古阿拉善盟、乌海市、 巴彦淖尔市等地仍有小雪，部分地区有风雪。
베이징 등에는 폭설이 내렸고 일부 지역에서는 우박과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11。
这次降雪的雪量目前是不均匀，呈现南部大，北部小一些，南部已经达到暴雪量级。目前全市投入人力6.3万人，车辆是7630台左右。
엄청난 눈으로 고속도로가 폐쇄되는 것은 물론 항공과 철도의 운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폭설과 강풍이 겹친 산시성 양취안에서는 버스 노선 62개가 중단됐고 장쑤성 쉬저우는 어제 하루 시내 유치원과 초중학교가 휴업했습니다. 중국 기상당국은 오늘까지 한파의 영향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1m 이상 쌓인 눈 속에서 늑대들이 생존을 위해 굴을 파며 이동하는 진귀한 모습이 공개돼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YTN 신홍진입니다.
전공의 집단 사직 사태가 악화 일로로 치달으면서 필요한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해 피해를 봤다고 호소하는 환자도 늘고 있는데요. 의료 공백을 초래한 의료진이 환자 피해 손해배상 책임을 진 사례가 있기는 하지만 실제 배상을 받기까지는 넘어야 할 관문이 많습니다. 김철희 기자입니다.
전공의들이 근무지를 집단 이탈하면서 곳곳에서 진료 차질에 따른 불만을 토로하는 목소리가 늘고 있습니다.
응급 갖다가요. 다른 데로 전원 입원시켰고.
만약 수술이나 진료 적기를 놓쳐 환자에게 피해가 발생하면 병원이나 의사에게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실제 법원은 지난 2004년 병원 권유로 담췌관 조영술을 받은 뒤 복통으로 호소하다 사망한 환자 유족에게 병원이 배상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의약분업 사태로 전공의들이 파업 중이었던 상황을 지적하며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는 병원 측이 배상 책임을 진다고 판시했습니다. 지난 2007년엔 간암 환자가 병원 노조 파업으로 정해진 날짜에 수술받지 못해 병세가 나빠졌다며 병원에 손해배상을 청구했는데 병원이 1,000만 원 조정안을 제안해 양측이 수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만 이 같은 판례에도 환자 개인이 전공의 집단 사직에 따른 피해를 온전 인정받긴 만만치 않다는 게 법조계 의견입니다. 무엇보다 소송을 제기한 환자가 직접 전공의 사직이 불법이란 점을 입증해야 하고 이 불법 행위와 환자의 건강 악화 사이에 뚜렷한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까지 증명해야 합니다. 결국 누가 봐도 명백한 과실이 아니라면 손해배상 청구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크지 않은 겁니다.
소송이 10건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중에 일부 한두 건의 경우에는 환자가 이길 경우도 가능성이 있겠지만 대다수의 경우에는 환자가 입증이 어려워서 이기기 어려울 겁니다.
또 손해배상 소송 특성상 환자 측이 승소한 판결 효력이 다른 사건에까지 미치지 않아 매번 원점에서 판단을 구해야 한다는 점도 환자에게 불리한 요소입니다. 이 밖에도 병원이 사전에 수술이나 진료 연기 가능성에 관해 환자 동의를 받았는지, 수술 동의서에 관련 면책 조항이 포함됐는지 등도 책임 소재를 가릴 세부 요소로 꼽힙니다. YTN 김철입니다.
전공의들의 사직서 제출로 가장 우려가 큰 건 치료가 시급한 중증 암 환자들입니다. 세 아이의 아빠인 한 환자는 진료 일정이 늦춰지자 암세포가 전이될까 불안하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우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이른바 빅5 병원 중 한 곳에서 진료를 받을 예정이었던 3기 암 환자. 수술이 가능한지 몸 상태를 살피는 진료였는데 나흘 전 갑자기 연기 통보를 받았습니다. 진료가 밀리다 보니 다음 달 초로 잡힌 수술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치료와 수술이 늦어지는 시간 동안 암세포가 전이되지 않을 거라 장담할 수 없어 걱정입니다. 지난달 암 판정을 받기 직전 셋째 아기도 태어나 가장의 마음은 더욱 무겁습니다.
다 꼬인 거죠. 거기다 이제 좀 수술도 얼마 안 앞뒀는데 갑자기 이래버리니까. <laughs> 사실 정부도 의사도 다 원망스럽죠, 지금.
전공의 이탈은 중증 암 환자들에게 특히 가혹하게 느껴집니다. 췌장암 투병 중인 아버지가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8번째 항암 치료를 받을 계획이던 보호자도 마찬가지 심경입니다. 아버지가 수술받겠다는 일념으로 2주에 한 번씩 진행되는 치료를 견뎌왔고 병은 환자를 기다려주지 않는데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건 아닌지 참담하다고 전했습니다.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할 예정이었거나 응급으로 문을 두드렸다가 2차 병원으로 옮겨지는 암 환자도 있습니다. 이 신장암 환자는 고열로 의식을 잃어 서울대병원을 찾았는데 밤사이 응급처치만 받고 종합병원으로 전원됐습니다.
지금은 거의 간호사 선생님들이 와서 얘기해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계속 환자 보고 또 가서 보고 했는데 지금은 의사 선생님들은 없어요.
전공의 없는 병원 상황이 길어질수록 하루가 급한 중증 암 환자와 보호자들은 속이 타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YTN 우종훈입니다.
서울시 의사회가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대하는 궐기대회를 오늘 저녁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개최합니다. 서울시 의사회는 정부의 독단적이고 일방적인 필수 의료 패키지 정책을 규탄하고 대규모 의대 증원을 저지하는 회원들의 투쟁 의지를 다지기 위해 지난 15일에 이어 오늘도 궐기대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박명하 서울시 의사회장은 최근 의사를 향한 정부의 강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의료 정상화를 위한 투쟁의 선봉에 서겠다며 투쟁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희생도 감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병무청이 의료계 집단행동 이후 병역 미필 전공의들이 국외 여행 허가를 신청하면 일단 보류하라는 지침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병무청은 최근 지방청에 공문을 보내 의무사관 후보생의 경우 국외 여행 허가 지침을 당분간 세분화해 운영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전공의 수련 과정에 있는 의무사관 후보생이 소속 기관장에 추천서를 제출해야 하는 것과 달리 수련을 마쳤거나 퇴사한 이는 추천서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병무청은 의료계 집단행동으로 사직서를 제출해 업무 개시 명령 대상이 된 경우 정상 수련 중인 전공의와 마찬가지로 소속 기관장 추천서를 꼭 받도록 하고 미제출 시 신청을 보류하고 명단을 본청에 통보하라고 한 겁니다. 업무 개시 명령 대상이 아닌 전공의의 신청도 보류하라고 한 데 대해 병무청은 정상적으로 퇴사한 경우라도 병무청에 통보가 안 될 수 있는 만큼 본청에서 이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한 절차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앨라배마주 법원에서 냉동 배아도 사람이라고 인정한 판결이 나온 뒤로 체외 인공수정 가능 여부를 두고 큰 혼선이 빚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16일 앨라배마주 대법원이 냉동 배아도 어린이이며 폐기할 경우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판결한 뒤 난임치료병원에서 체외 인공수정이 가능한지를 두고 고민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신문은 인공수정이 성공한 이후 남은 냉동 배아의 폐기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만든 판결이라며 환자와 병원 모두 배아를 냉동하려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병원들이 체외 인공수정 시술을 할 때마다 새로 난자를 채취해야 해 환자들이 이전보다 더 많은 시간과 돈을 써야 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2021년 미국에서 9만 7천여 명이 체외 인공수정을 통해 태어났으며 전국의 인공수정 시술 병원 453개가 있다고 집계했습니다. 일본 이시카와현 노토반도에서 새해 첫날 규모 7.6의 강진이 발생한 이후 반도 서부에 있는 시카 원자력발전소 인근 방호시설 중 약 29%에서 이상이 확인됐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노토반도 시카 원전을 중심으로 반경 30km 이내에 있는 방사선 방호시설 21곳 중 6곳에서 손상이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두 곳은 사용할 수 없어서 폐쇄됐고 발전기가 작동하지 않거나 매설된 정화조가 피해를 본 곳도 있었습니다. 또 모든 방호시설의 수도 공급이 끊겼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전이 있는 일본 지자체는 방사성 물질 확산 사고에 대비해 병원과 사회복지시설 등을 노약자들이 일시적으로 머무는 방호시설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무제한 대중교통 이용권인 기후동행카드를 5만 원대에 이용할 수 있는 청년 할인 혜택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생활하는 19살에서 34살 청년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기성 기자입니다.
지난달 27일 출시한 기후동행카드는 지금까지 43만 장 가까이 팔렸습니다. 구매자 절반 정도가 20, 30대로 청년층 수요로 나타났는데 서울시는 교통비 부담 완화를 위해 청년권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1989년 1월 1일생부터 2005년 12월 31일생까지가 대상입니다. 따릉이 포함 여부에 따라 6만 2천 원, 6만 5천 원인 일반권보다 12% 정도 저렴한 가격입니다.
있는 청년들이 월 교통비 부담 없이 마음껏 활용할 수 있도록 현재보다 7,000원 할인된 가격인 55,000원, 따릉이를 포함할 경우에는 58,000원의 가격으로.
실물 카드를 이용하는 청년은 쓰고 있는 카드를 반드시 티머니 홈페이지에서 사전 등록해야 합니다. 모바일 카드는 별도 등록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범 사업이 끝나는 7월부터 사후 환급 방식으로 그동안 할인받은 금액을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오는 26일 첫 차부터 쓸 수 있습니다. 가족끼리 실물 카드를 돌려가며 쓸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 시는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지 않겠다는 서약서 등을 작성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앞으로 시내에 있는 문화체육시설 이용 같은 부가 혜택도 기후동행카드에 포함할 계획입니다. YTN 최기성입니다.
가맹점주가 코로나19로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도 계약대로 심야 영업을 계속할 것을 강제한 이마트24 가맹본부가 제재를 받았습니다. 가맹점과 본부 간 영업시간 관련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첫 번째 제재 사례가 나왔습니다. 이승은 기자입니다.
지난해 코로나 사태 끝에 폐업한 편의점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이마트 24를 운영하던 점주는 지난 2020년 인근 대학교의 대면 수업 중단 등으로 한 달에 70만 원 적자가 발생하자 본부에 심야 영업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또 다른 점주도 한 달에 120만 원에 이르는 적자 속에 같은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마트24 본부는 이를 허용하지 않았고 이듬해 공정위 현장조사 뒤에야 허락했습니다.
석 달간 심야 영업시간대 손실이 발생하면 영업시간 단축을 요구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는 가맹사업법을 정면으로 어긴 겁니다. 이마트24 본부는 또 실제 점포 운영자는 같고 단순히 명의만 바뀐 16개 점포에 대해 교육비 등이 포함된 가맹금을 다시 다 받았습니다. 또 점주들이 비용을 분담하는 판촉 행사 집행 내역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개인 개인은 힘이 없지. 직원들이 왔다 갔다 같이 이제 하는 거죠. 본사모하고는 저희가 통화를 제대로 못 하지 않습니까?
공정위는 이마트24 본부에 대해 시정명령, 경고 조치와 함께 과징금 1억 4,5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가맹본부가 심야 시간대 영업 적자를 보는 편의점에 대해 24시간 영업을 강요하는 행위는 법 위반이라는 점을 확인한 첫 번째 사례로서 향후 다수 가맹점주의 권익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영업시간 관련 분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치킨 프랜차이즈 BHC 본부도 낮 12시부터 밤 12시까지 문을 열어야 하고 휴무나 운영시간 단축 등을 원하면 본부와 협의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은 상생협약을 점주들에게 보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공정위는 조만간 있을 사모펀드 프랜차이즈 본부에 대한 직권조사에서 무리한 필수 품목, 수수료 전가 행위는 물론 무리한 영업시간 강요 행위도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YTN 이승은입니다.
한국소비자원은 넥슨의 온라인 게임인 메이플스토리 유료 아이템 확률 조작으로 피해를 본 소비자 구제 신청을 받습니다. 소비자원은 개별 소송을 하지 않더라도 보상받을 수 있게 소비자들의 집단 소송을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대상은 지난 2021년 3월 4일까지 유료 아이템인 큐브 2종을 구매한 소비자로 다음 달 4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앞서 지난달 공정거래위원회는 넥슨이 2010년 9월부터 큐브의 인기 옵션이 덜 나오도록 확률 구조를 바꿨다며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116억여 원을 부과했습니다. 가상화폐 테라와 루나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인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우리나라가 아닌 미국에서 죗값을 치르게 됐습니다. 몬테네그로 법원이 권 씨를 미국으로 보내기로 결정했는데 우리나라에서보다 중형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정훈 기자입니다.
가상화폐 테라와 루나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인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미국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 몬테네그로 포드고리차 고등법원은 권도형이 금융 관련 범죄 혐의로 그를 기소한 미국으로 인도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법원은 권 씨에 대한 우리나라의 범죄인 인도 요청은 기각했습니다.
권 씨의 송환 결정은 권 씨가 지난해 3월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된 지 11개월 만이고 해외 도피 시작부터 따지면 22개월 만입니다.
By having a permissionless form of financial ecosystem is the holy grail of cryptocurrency. That's exactly what Terra does. And a permissionless financial system built on top of it.
테라폼랩스 공동 창업자인 권 씨는 사태가 터지기 직전인 2022년 4월 싱가포르로 출국했습니다.
Nobody working on creating a better form of money. So what that means is that as you're building out a decentralized finance ecosystem on top of over the underlying centralized blockchain.
이후 아랍에미리트와 세르비아를 거쳐 몬테네그로로 넘어갔고 지난해 3월 23일 가짜 여권을 소지하고 두바이로 가려다 현지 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And that's why I think decentralized stablecoins are the most important crypto.
테라 루나 폭락 사태로 인한 전 세계 투자자의 피해 규모는 50조 원 이상인 것으로 추산되고 있어서 권 씨가 미국에 인도될 경우 중형을 선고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는 경제사범 최고 형량이 약 40년이지만 미국은 개별 범죄마다 형을 매긴 뒤 합산하기 때문에 100년 이상의 징역형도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권 씨의 변호인 측은 거듭 한국 송환을 주장했지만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지난 2022년 2월 권 씨와 테라폼랩스가 수백만 달러의 암호화 자산 증권 사기를 조직했다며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한 달 뒤 뉴욕 연방검찰은 권 씨를 사기와 시세 조종 등 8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 소송 재판이 다음 달 25일 뉴욕 남부지방법원에서 시작될 예정이어서 권 씨가 송환될 경우 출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몬테네그로 법원에 따르면 권 씨는 3일 안에 항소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데 항소할 경우 송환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지난해 함께 검거됐던 한창준 테라폼랩스 최고 재무 책임자는 국내로 송환돼 현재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YTN 기정훈입니다.
الآن إطلاق نار علينا بشكل مباشر.
متواجدين على مفترق الشجاعية، إطلاق نار بشكل كثيف علينا كصحفيين. اطلع اطلع من هنا، اطلع من هنا. قناص على مفترق حي الزيتون.
우크라이나가 지구상에서 지뢰가 가장 많은 국가 중 하나가 되고 있다고 미국 NBC 방송이 20일 보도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 워치는 현재 우크라이나 27개 지역 가운데 11곳에 지뢰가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는 국토의 약 30%에 해당하는 17만 제곱킬로미터가량이 지뢰 위험 지역으로 남한 면적의 약 1.7배에 달합니다. 강력한 대전차 지뢰부터 대인 지뢰, 러시아군이 개조한 부비트랩이나 불발탄 등 매설된 지뢰 종류도 다양합니다. 국제원조단체들에 따르면 2022년 2월 전쟁 발발 이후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에서 민간인 1000여 명이 지뢰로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평균 나이 60대인 만학도 99명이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올해 전국에서 최고령 졸업생인 91살의 할아버지도 있었습니다. 윤태인 기자가 졸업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가득한 얼굴에 돋보기 안경. 모자 밖으로 희끗희끗한 머리가 보이는 할아버지가 책가방을 메고 교실로 들어섭니다. 91살 김은성 학생의 마지막 등굣길입니다.
고마웠어, 2년 동안 형님. 또 헤어지면 내가 찾아갈 거야. 고마워.
중학생 때 한국전쟁을 겪었고 장남이자 가장의 무게 때문에 학교 대신 일터로 나갔습니다. 놓았던 연필을 다시 잡은 건 불과 5년 전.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에 중고등학교 과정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70년이나 늦게 졸업장을 받으면서 올해 최고령 졸업생 반열에 올랐습니다.
핑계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의욕만 있으면 얼마든지 나이 관계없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돼요. 저는 아직 젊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버지의 학부모 노릇을 한 아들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힘드시지 않을까, 연세도 있는데 그랬는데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졸업을 맞이하게 돼서 이제 아들로서 정말 존경스럽고 굉장히 감격스럽습니다.
졸업생 평균 나이 60대. 김 할아버지처럼 늦은 나이에 학업을 이어갈 용기를 낸 만학도들은 이 학교에만 170여 명에 달합니다. 만학의 길을 걷는다는 공통점 덕분인지 동기사랑 나라사랑 정신만큼은 젊은이들 못지않습니다.
많이 배우고 사랑스러운 정말 같은 동료이자 학우들이에요. 수업 시간에 질문도 진짜 많이 하셨거든요. 익살스럽게 즐겁게 하셨어요.
태양처럼 빛나는 졸업장을 손에 쥔 99명의 만학도. 누구는 영어 공부를, 누구는 대학 진학을. 졸업 뒤에도 만학도의 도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항상 이 자리에서 언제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힘들 때 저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YTN 윤태인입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등 중부지방에 눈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수도권은 아침부터 눈발이 그쳤지만 강원 산간에는 내일까지 최고 30cm의 눈이 더 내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눈 무게로 인한 붕괴 사고와 빙판길 미끄럼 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